주말에 수술하시면 월요일은 출근 가능하다고, 제가 뭐 이 수술을 한 십오 년 정도 했지만은 무통 시술을 해달라고 했던 분이 정도, 통증은 개인차가 있겠지만은 약간 근육통이 심한 정도로 온다. 수술 후에 이제 이런 멍이나 붓기에 대해서 조금 줄일 수 있는 팁을 드릴 수 있는데요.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 백일인생 김영감입니다. 가슴 지방이식 후에 통증이 어떻게 되고 멍이나 붓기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설명드리기에는 주말에 수술하시면 월요일은 출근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분을 보면은 실제 수술에 그 다음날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만난 적도 있고, 어떤 분은 또 그렇게 말했다고 많이 원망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만큼 통증이나 멍이나 붓기는 개인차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수술의 통증이 어느 정도인가 설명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이렇게 비유를 드립니다. 운동을 거의 안 하던 분이 갑자기 이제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헬스장 가서 열심히 이제 근력 운동을 하시는 거죠. 그 정도의 근육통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등산을 전혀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주말에 이제 등산을 갔다 오면은 그 다음날 근육통이 오겠죠. 그 정도의 뭉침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술 후에 통증이 치질 수술이라든지 뭐 제왕절개를 한 것처럼 절개해서 생기는 그런 좀 샤프한 통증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이 수술을 한 십오 년 정도 했지만은 무통 시술을 해달라고 했던 분이 거의 한두 분 정도, 그러니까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통증은 개인차가 있겠지만은 그렇게 심하지는 않고 약간 근육통이 심한 정도로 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멍도 역시 개인차가 있는데 대개는 이 주에서 길면은 삼 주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처음에는 검은색 멍으로 있다가 점점 멍이 이제 연해지는 거죠. 갈색으로 변했다가 한 삼 주차 정도 되면 연두색으로 연한 멍으로 바뀌게 됩니다. 겨울이면은 뭐 가려지는 부위니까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겁니다. 붓기는 멍보다는 조금 일찍 빠집니다. 그래서 한 일 주 정도가 피크가 될 거고 이 주 사이에 서서히 빠지게 됩니다. 수술 후에 이제 이런 멍이나 붓기에 대해서 조금 줄일 수 있는 팁을 드릴 수 있는데요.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론 어떤 수술 후에도 조금 조기 보행이라서 빨리 걸어 다니고 일상활동 하는 게 좋다고 되어 있는데, 그것은 이제 혈액순환을 촉진하면서 빨리 회복을 도와주는 것이죠. 근데 다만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은 수술에 특히 하루 이틀 사이에는 지방을 흡입한 자리에서 체액이 빠지면서 기립성 저혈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되고, 특히 계단이나 경사진 곳으로 오를 때는 난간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부축을 해서 같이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칫 넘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불상사가 <laughs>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좀 주의를 드립니다.